그런 거예요. 게임 중에 가려운 나 천 원. 아, 코 가려워! 아, 코 가려워! 코 가려워! 코 가려워! 아, 코 가려워! 아, 컵헤드 되게 재밌게 했는데. 이때는 그런 게 있었나?
나이스! 봤냐면 아우 코 가렸어.
그때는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 부탁해요, 케조씨. 육천팔백 원. 뭘 부탁해? 아, 허리 아파.
切れてるよ、切れてるよ。
이런 걸 만들었어!
伊藤がいいね、チョモランマ。
아, 아우, 허리 아파. 아유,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밀렸대.
筋肉本舗アイスドーン。
아우, 허리 아파. 음. 디엠 따로 주지 마시고 돈만.
サイドチェスト。
어, 내가 입었어.
切れてるよ、切れてるよ。
참.
泣く子も黙る大腿筋。
스킨 바이크, 어? 어?
肩にちっちゃい重機乗せてんのかい。背中に自信が宿ってる。仕上がってるよ、仕上がってるよ。頑張るあなたは美しい。
예, 달에 얼마 버니? 어? 어, 참. 예, 시간과 노력을 들어서 이런 걸 만들면 안 된단다. 응? 참. 자, 삼천사백 원. 많이 좀 갖다 놓지. <coughs> 음. 아이, 뭐야, 이게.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방송인 최진우 씨가 오랜 지병이던 폐암으로 소천하셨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방송인 최진우 씨가.
방송인 최진우 씨가.
放送人のジヌスケさんが今日午前、自宅で死んだまま発見されました。
멀쩡한 사람을 사망. 도망가지 말고 맞서 싸우라는 그냥. 큰일 날려고 그냥, 어? 사람을 그냥. 개인님과 춤을 칠천삼백 원. 자, 지금 밀린 돈에가
안녕하세요.
나이스.
티비의 디디피입니다.
잠깐 켰는데 많아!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나이스티비가 드디어 구독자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를 축하하고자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나와주시죠.
아니요, 케이니님은 나중에 나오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요.
특별 게스트 나와주세요.
어서 왔다 갔다 마마, 어서 왔다 갔다 마.
안녕하세요. 티비의 요석입니다. 나이스티비의 구독자 백 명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나이스티비의 왕성한 활동 기대할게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Gay Joy Go.
아, 시간이 많이 너무 밀렸어. 아, 허리 아파. 진짜 어? 저작권 때문에 이렇게 비트를 비트로 제껴버리는 거는 하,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섹시 가이.
어? <laughs> 임기를 삼천팔백 원. 아, 진짜 귀찮네 진짜.
이러면서 아는 사람
와이파이는 임마 이따가 임마 디파인지 씨파인지 그거 그 용어 알아야 된대.
이 하는 플레이보이 봤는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감지.
아, 안 나온다. 아, 안 나온다, 나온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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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를 했다. 뭐 이런 거지 새끼가 있어. 이 새끼 불쌍한 새끼구만. 계좌 불러. 만 원 줄게. 이상한 걸 만들어가지고 그냥. 야야야 야야야 하, 하, 하지마 씨부랄 개새끼 나쁜 새끼. 자, 저기 욕 욕 욕 욕 빼 임마!
한판 해요. 나가.
무음 처리를 하지 그냥. 어? 개새끼라고 하는 걸 그대로 두면 어떡해. 무음 처리해. 삐 처리하든지. 예, 공포만화 만 이천 원. 음.
이건 게임을 아주 좋아하는 아이의 이야기야. 이건 게임을 아주 좋아하는 아이의 이야기야.
이거 만화 뭐지? 이 뭐야 이게? 이거 학교 괴담인가?
All clear 축하합니다. 축하하는 뜻에서 맛있는 걸 대접하죠. 메뉴를 보고 골라주세요.
엔딩 한 번 이상하네. 뭐 어때? 리플레이 햄버거로 하자.
아니, 눈, 뭐, 눈깔이야.
알겠습니다.
음식이.
그럼 필요한 때가 되면 리플레이라고 말해주세요.
괴담 레스토랑이라는 만화가 있었어?
다음 날부터 그 아이의 인생은 장밋빛이었어. 왜냐고? 리플레이를 할 수가 있게 됐기 때문이지.
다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할 수가 있어.
아, 진짜?
리플레이라고 말하기만 하면.
아이, 좋겠다.
리플레이!
야, 이거 하면, 어, 나이스. 이 리플레이 하면은 저기 뭐지? 순식간에 떼돈 버는 거 아니야, 이거?
아침에 너무 졸려서 일어나기 싫으면 전날 저녁으로 돌아가 더 잘 수도 있지.
어. 리플레이,
그런데 어느 날 사건이 일어난 거야.
킹 오브 구십팔을 간단하게 합니다.
리플레이 하면은
간단하게.
그 아이는 결국 계단을 올라갔어.
죽음의 이선달을 무조건 성공시킬 수 있겠네.
여차하면 리플레이가 있으니까 무서울 것 없다고.
될 때까지.
하지만 마지막 하나 남은 계단을 올라간 순간
가위바위보도 무한 연승. 돈 무조건 단타의 신 되겠네. 백 퍼센트 승률의 단타신.
돌아가는 시간을 잘못 잡았어.
하루 만에 수, 수천억대 부자 되겠네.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리플레이! 어, 또야? 이상하네.
만약에 그 범죄 저지르고 리플레이 하면은 범죄도 안 저지르는 꼴 되는 건가?
떨어지기 전으로 갈 수 없어.
심심해서 사람 이렇게 픽 죽이고 딱 돌아가면 다시 없었던 일 되는 거예요? <coughs> 아, 좋겠다. 아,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
도저히 떨어지기 전으로 갈 수 없어. 아빠, 엄마, 살려줘! 리플레이!
왜, 왜 살려줘?
이런 건 싫다고.
얼마나 좋은 능력이야.
난 앞으로 이걸 영원히 계속해야 하는 거야? 설마 리플레이를 외치는 걸 멈춘다면?
아,
싫어! 리플레이! 리플레이!
아, 시간을 잘못 재가지고? 어떻게 잘못됐는데? 잠깐만, 뭐, 뭐, 오류난 거예요?
그 아이는 계속 큰 소리로 외쳤다고 해. 몇백 번, 몇천 번, 아니 몇억 번을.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외치고 있대. 리플레이라고.
왜? 잠깐만, 나 이해를 못하고 있거든? 아니, 시간 계산을 어떻게 잘못했길래? 떨어지는 도중에 리플레이 했다고? 어느 쪽으로 리플레이를 했는데? 뭐야? 낭떠러지 아니야? 음, 와, 죽을 뻔했네. 오, 이천 원. <laughs> 아니, 마이너스 칠십.
지금 거래량 그래프하고 어 거, 거래량 그래프랑 주가 그래프랑 지금 천지창조하려고 지금 만나고 있어.
<laughs>
미친 새끼들. 영창구 보고 좆됐습니다.
마이너스 칠십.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재밌는 영상. 뭉탱이로 이렇게 흐트러 있다가 아가 예수 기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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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탱이로. 자, 여러분, 바, 저기 뭐지? 음, 영도 끝난 다음에 오세요. 어, 정신병 걸린 사람은 영도 끝나고 오세요. 예, 썸네일에 영도가 없어지는 순간 오시면 한 1시간. 예. 아유, 왜 손가락 뜯어먹고 있는데?
이천 원 가물.
정해놓고 그, 그 선에 오면 욕심 안 부리고 팔고 사고. 그러니까 본인의 투자, 투자 철학을 투자 철
<laughs> 떨어지는 거 봐. <laughs> 투자 철학. 어. 아니, 하필이면, 어?